안녕하세요. 알리마윈입니다. 네, 오늘은 알리바바에 대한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데일리 한국의 뉴스로 삼월 십육일자 따끈따끈한 뉴스. 아, 제목은 오조 원대 매각설 나온 이베이 코리아, 롯데 신세계보다는 알리바바가 눈독. 아, 이 이베이 코리아 결국에는 우리나라에서도 매각설이 나오네요. 이베이가, 이베이 코리아가 G마켓 옥션 이걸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쿠팡, 티몬, 위메프 이 세 개 회사들한테 지금 많이 밀리고 있어요. 예전에는 진짜 많이 매출을 올리고 이익을 올렸는데, 아, 아무래도 이 모바일로 넘어가는, 어, 상황에서 미국에서도 지금 아마존한테 밀렸죠. 중국에서도 알리바바한테 밀렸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쿠팡한테 밀리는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게 과연, 과연 오조 원을 누가 살지, 제가 또 오조까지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가격이 많이 내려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높은 매각가로 인해서 지금 신세계 롯데가 지금 사지를 못하죠. 신세계 롯데는 지금, 지금 잘못하면 부도나게 생겼는데, 얘네들은 지금 유통 쪽이 지금 완전히 폭망이잖아요. 폭망. 이번 사태, 이번, 어, 중국발 사태로 인해서도 지금 신세계 롯데는 지금 다 팔고 있어요. 되는 자산은 다 팔고 있어요. 특히 부동산. 부동산이 그래서 제가 볼 때 지금 조만간 삼, 일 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예, 일 년 내로 지금 폭망할 것 같아요. 지금 대기업이 다 팔고 있으니까. 이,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의 알리바바랑 일본의 소프트뱅크인데, 아, 소프트뱅크는 얘도 안 되는 게 지금 손정의 비전 펀드가 일, 일 차 비전 펀드가 이, 지금 공유경제 쪽에다가 굉장히 많이 돈을 넣었는데, 지금 이 공유경제가 또 폭망이에요. 폭망. 지금 우버 폭망. 지금 이번 사태로 인해서, 중국발 사태로 인해서 아마 에어비앤비 이런 대면하는 건 다 폭망하겠죠. 왜냐하면 누가 가겠어요? 지금 자기 집에 지금 다 자가격리하고 있고, 지금 다 지금 두려움에 쫓는데 지금 모르는 사람 집에 가, 간다? 그리고 모르는 사람 차에 탄다? 아니죠. 그러니까 안 되겠죠. 그리고 중국에 이 공유 자전거도 있는데 이게 다른 사람이 지금 탔을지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탔을지도 모르는 자전거를 탄다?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유경제는 이번 사태로 인해서 아주 올해 내년 아주 폭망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소프트뱅크 손정의도 자금난에 시달릴 거다. 아마 소프트뱅크가 위험할 수도 있다. 그에 반해서 알리바바는 자금력이 엄청나죠. 지금 이 사태로 인해서 아마 매출이 아주 급상승했을 겁니다. 아마. 지금 이제 수요가 공급을 추월했어요. 공급이 지금 문제지, 알리바바는 지금 엄청난 수요가 지금 전자상거래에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알리바바가 이걸 매수할 가능성이 있긴 해요. 근데 오전에는 안 하겠죠. 절대 안 하겠죠. 제가 볼 때. 제 아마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떨어, 떨어, 떨어져 나오지 않을까. 이베이 코리아는 이제 또 매년 나오는 근거 없는 매각설이라는데, 에, 이건 이번에는 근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마존에게 밀려가지고 지금, 지금 다 매각하고 있잖아요. 지금 자기들도 지금 시장 점유율 및 실적 개선을 위해서 지금 플랫폼 기업, 티켓 플랫폼, 스타퍼브도 사십오 달러, 그리고 광고 사업 부문도 매각해. 그러면 이제 해외에 있는 것도 매각해야 되는 거예요. 흥행 여부는 없겠죠. 왜냐하면 지금 점유율이 많이 떨어졌어요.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국내 전자상거래 일 위 사업자라는 점에서 매력이 있지만 이게 그것도 G마켓 옥션 같이 합친 거잖아요. 쿠팡한테 밀리는 거예요. 하나로만 따지면. 그러니까 지금 영업이익도 계속 떨어지고 지금 대기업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신세계 안 살, 안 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신세계도 지금 에스에스지, 쓱닷컴이라고 또 하고 있잖아요. 열심히. 그리고 롯데도 지금 또 자체 온라인 지금 인터넷 앱을 지금 좀 잘 운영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또 티몬, 티몬을 인수하려고 하는 게 또 롯데가 티몬 인수한다는 얘기도 또 있거든요. 그 티몬은 괜찮을 것 같아요. 티몬 같은 경우는 뭐지, 지금 블록체인이라는 또 새로운 기술을 이용해서 지금 중간에 이 수수료가 많이 낮아져서 상대적으로 다른 온라인 쇼핑 앱들보다는 지금 그러니까 할인율 다 제외시키고, 지금 워낙 이제 롯데나 뭐 신세계, 뭐 지에스프레시 이런 데 이제 지금 할인 계속 주고 있잖아요. 첫 구매 뭐 오천 원 할인, 첫 구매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인 이렇게 되니까 이런 게 다 떨궈져 나가면 티몬이 훨씬 낫죠. 티몬이, 어, 가격 경쟁력이 훨씬 좋죠.
그래서 지금 현재 온라인 쇼핑 업계는 지금 모바일 중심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네. 근데 대기업 롯데나 신세계는 이게 좀 암울한 게 얘네들은 덩치가 커서 유통 대기업이 어, 덩치는 크고 또 부동산으로 커와가지고 부동산이 폭망할 때쯤에는 이제 자금이 이제 보이질 않을 거라. 네. 그래서 저는 알리바바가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다. 네, 그리고 알리바바가 우리나라에 들어온다고 하면 또 알리바바 해외 직구 쪽 사이트랑 또 연계시켜가지고 어, 제가 볼 때는 거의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베이 코리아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 예. 그리고 쿠팡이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그럼 이게 알리바바가 만약에 매수하면 쿠팡은 상장도 힘들 것 같아요. 제 느낌. 예. 그냥 소프트뱅크가 돈이 없어요. 더, 더 줄 돈이 없어요. 더 줄 돈이. 그래서 지금 나스닥 상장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주식시장도 박살나고 있고 음, 상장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상장돼도 제값을 받지도 못하겠고 손정의는 제값 못 받을 것 같으면 상장을 안 시켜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아, 알리바바가 꼭 인수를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에서 더 싸게 사람들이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게. 왜냐하면 알리바바가 이게 어, 중국 내에서도 가격을 낮춘, 제품 가격을 낮추게 하는데 일 등 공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소비자들을 위해서 알리바바가 꼭 이베이 코리아를 싼 가격에 인수를 해가지고 또 소비자들한테 많은 혜택을 줄 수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성공하게 되면 아마 우리나라 이 주식을 하는 사람들도 알리바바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테니까 뭐 알리바바의 주가는 계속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리, 열리게 됐다고 할 수 있겠네요. 뭐 한국 이슈만 아니라도 이런 이슈, 이베이 코리아를 뭐 인수를 못한다고 해도 알리바바의 뭐 성장 가능성은 의심이 없지만 뭐 이게 돼가지고 또 우리나라 시장까지 알리바바가 먹는다고 하면 그러면 더 좋은 이 주가를, 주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얘는 또 어, 삼십 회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텐센트, 네, 텐센트의 이제 마지막 회 이후에도 뭐 또 하긴 하겠지만 내수주, 중국 내수주 쪽으로 좀 하다가 다시, 어, 비에이피 쪽으로도 다시 돌아오긴 하겠지만, 아무튼 이 삼십 회 특집, 기획 특집 삼십 회에서의 마지막 컨텐츠는 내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한 일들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